오늘은 선생님과 콩주머니를 가지고 리듬 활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콩주머니를 들어주세요. 이 콩주머니는 작고 예쁜 새가 될 거예요. 우리 작고 예쁜 새가 다치지 않게 살살살 다뤄주세요. 작은 새를 넝쿨 그네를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작은 새 한 마리 넝쿨 그네를 타요. 자, 앞으로 갈게요. 앞으로 뒤로 하늘로 갈게요. 하늘로 땅으로 바람이 불어와요. 바람이 불어와. 바람이 불어와. 이제 나뭇가지가 뚝 하고 떨어질게요. 나뭇가지가 뚝. 작은 새 날개를 접어요. 네, 마지막에는 고생한 작은 새를 살살살 쓰다듬어 주면 돼요. 자, 선생님과 함께 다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은 새 한 마리 넝쿨 그네를 타요. 앞으로 뒤로 하늘로 땅으로 바람이 불어와 바람이 불어와 나뭇가지가 뚝 작은 새 날개를 접어요. 와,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. 그러면 선생님과 한 번 더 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작은 새 소중하고 예쁘게 다루는 거 잊지 마세요. 작은 새 한 마리 넝쿨 그네를 타요. 앞으로 뒤로 하늘로 땅으로 바람이 불어와 바람이 불어와 나뭇가지가 뚝 작은 새 날개를 접어요. 네, 이 노래는 우리 수공예 할 때도 할 거니까 노래도 잘 배워두시고요. 손동작도 함께 같이 기억해 주세요. 오늘도 가족들과 친구들과 연습하고 다음 시간에 선생님과 만나도록 해요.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!